아휴. 잠깐만. 35분? 네, 좋은 아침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날씨가 좋아가지고 집 근처로 이제 뭐 바다로 숲으로 소풍을 한번 가볼까 합니다. 아, 날씨 너무 좋은데? 아, 저희 집 위치가 좋은 게 저희 집에서 10분만 가면은 되게 수영하기 좋은, 놀기 좋은 그런 바다 우물 같은 게 있어요. 꽤 유명한 곳인데 아침에 이제 공복 유산소 겸 수영 좀 놀고 오겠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으니까.
The same? If love and peace is so strong, why are the pieces of love that don't belong?
사람 좀 있네. 네, 여기 이제 저희 집 앞에 있는 태옥계라는 곳인데 저번에 와서 한번 보긴 했는데 수영은 안 해봤거든요. 약간 이렇게 정자가 이렇게 있고 사람들 수영할 수 있게끔 이런 느낌. 화장실 있고, 네, 보면은 이쪽 앞쪽으로는 이제 용천수가 나오고 저기 뒤쪽으로 이제 바다가 이어지는, 그래서 물이 되게 차갑다고 합니다 여기. 아, 근데 확실히 다른 바다보다 물이 깨끗하긴 하네. 지금 물이 이렇게 용천수 올라오니까 엄청 맑습니다 여기. 뭔가 제주 바다 느낌보다는 약간 울릉도 바다 느낌 같은 그런 색깔? 물 이쁘다. 와, 물고기 진짜 많네. 아, 물이 꽤 깊어 보이는데? 일단 만조 시간에 맞춰 오긴 했거든요? 오, 좀 찬데? 와, 물이 너무 오랜만에 들어온다. <laughs> 이 캐리다 강아지도 수영하러 왔어. 와, 진짜, 진짜 시원하긴 한데 지금 사람들이 보면 지금 수트 입고 계시거든요? 수트 입는 이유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 물놀이를 막 즐기기에는 좀 추운 느낌?
근데 지금 여기서 수영하는 거는 나랑 이 강아지밖에 없어. <laughs> 아이고, 저 있네 저거. 으쌰. 아, 그리고 제가 이제 여기 수영 나온 김에 말씀드리면은 가끔씩 여기 이제 파란고리 문어라고 약간 저기 뭐 동남아인가 저쪽에서 오는 문어가 있는데 얘가 지금 수온이 따뜻해지면서 올라온대요. 그래서 걔는 건드리면은 거의 뭐 즉사 아니면은 인체에 진짜 심각한 피해를 미친다고 하니까 여름에 이제 물놀이 하시는 분들 혹시나 그거 보이시면 문어 귀엽다고 만지지 마시고 뭐 청산가리에 100배인가 1000배? 독이 있대요. 건드리기만 해도 피부에 닿아도. 그러니까 절대 만지지 마시고 그냥 눈으로만 보시기 바랍니다. 되나 이거? 그거 안 되노? 오, 된다. 끓여지네. 이거네 이거. 아, 저는 이렇게 드립커피 내릴 때 이 커피 냄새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약간 아침마다 한 잔씩 내릴 때 진짜 힐링이야 이거. 딱 여기서 연기가 이렇게 소물소물 올라오면서 딱 코에 그 약간 커피 냄새 나는 거, 그게 진짜 힐링입니다. 야, 이거 뭐 이렇게까지 먹을 일이가 이게. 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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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 오, not bad, not bad. 잘 된다. 오, 우리 진작 이렇게 할걸. 완벽한 핸드드립 커피. 안녕하세요. <laughs> 물 진짜 맑다 여기. 여기 자주 오세요?
아, 네.
아, 네. <laughs>
엄청 차가워요.
차가워요? 오. 오. 와, 진짜 차갑다 여기는. 아직까지는 날씨가 아보다는 뜨아가 나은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발도 차갑고.
저 살짝 지나가도 되나요?
그럼요, 그럼요. 왜 안 돼요? 조심하세요. 편하게. 여기 물 완전 차가워요.
네, 저는 동네 사람이라 가지고.
아, 동네 사람이시구나.
네.
우와, 엄청 깊다 여기. 엄청 깊어, 엄청 깊어. 우와.
안녕히 계세요. 즐거운 시간 되세요.
들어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야, 들어갈 자신이 솔직히 없는데. 하지만 물이 너무 깨끗하니까 한번. 와, 근데 물이 확실히 짠맛이 안 나긴 하네. 여기는 약간 바닷물 농도가 거의 한 7대3? 민물이 한 7에서 8 같아요. 짠맛이 거의 안 느끼죠. 와, 근데 잠이 확 깬다. 잠이 진짜 이게 지금 몸이 약간 화하게 제가 뭔가 약간 기분이 되게 이상합니다. 이게 바닷물이 아니라서 엄청 개운하고, 제가 뭐 제주도에서 뭐 판포도 가보고 월정도 가보고 좀 스노클링 좋다는 데 다 가봤는데 여기 좀 이색적이에요. 왜냐면 이렇게 온천수가 있는 여기가 이물과 바다가 둘 다 있어가지고 태국계는 좀 진짜 이색적인 것 같아요. 잘 놀았습니다. 네, 확실히 근데 마지막에 민물로 딱 끝내고 나오니까 이게 진짜 깔끔하네. 이게 좋다 근데. 네, 아침에는 이제 잠도 깰 겸 바다 수영을 했으니까 점심에는 이제 카페를 갈 건데, 저희 집 근처에 또 그런 숲이 있습니다. 숲. 천연 카페. 점심 때는 도시락 싸들고 가서 거기서 좀 놀려고요. 도시락 끝. 여기는 제가 일주일에 한 3번씩 거의 오는데 올 때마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기는. 도시락을 먹으러 갑시다. 여기는 저희 집 뒤에 있는 약간 숲길 같은 곳인데, 이 뭐 지도로 따로 나온 게 없어가지고 위치를 말해주긴 좀 어렵고, 왜냐면 지도도 안 나오고 인터넷도 안 돼요 여기는. 그래서 위치를 알려드리긴 좀 어렵고, 저희 집 뒤에 있는 그냥 숲길입니다. 숲길.
오늘 점심 닭가슴살, 고구마, 미나리 시금치, 토마토 계란, 샐러드. 제가 여기 도파민을 좀 줄이러 왔잖아요. 근데 <laughs> 집에 있으면은 어쩔 수 없이 인터넷이 되니까 막 유튜브 보고 또 막 넷플릭스 보고, 그래서 인위적으로 끊어줘야 돼. 여기는 진짜 인터넷이 안 돼요. 그래서 진짜 여기가 정말 힐링 장소가 아닌가 저한테는. 의지가 약해서 환경이 이렇게 자연적으로 이렇게 뒷받침 안 되면은 스스로 도파민을 잘 못 끊겠습니다. 못 끊겠어요. 불가능해. 끝. 이제 밥을 먹었으니까 좀 해가 좀 떨어지기 전까지 여기서 좀 앉아가지고 좀 커피도 마시고 좀 쉬다 가겠습니다. 뭔가 살면서 우리 뇌도 이렇게 휴식을 해야 되는데 여기 있으면 이렇게 뇌가 진짜 휴식하는 느낌이에요. 휴식. 정말 아무런 생각도 안 하고. 오케이, 잘 쉬었습니다. 에헤이, 진짜 오래된 것 같은데 이거는. 오! 오! 야야야. 야야야. 너무 빨리 들었나? 오, 야, 어떡하냐 이거. 오, 물이 샜네? 큰일 났다 이제. 저녁을 한우 소불고기, 스테이크, 주물럭. 아, 이런 거 좀 이렇게 놀 보면서 구워 먹으면 맛있을 것 같은데. 아, 싸네. 꼬꼬 닭갈비. 닭발도 있고. 아, 닭발 맛있겠다.
아, 진짜 궁금했던 게 여기 지금 마트인데, 여기 마트에 이렇게 막 오징어랑 이렇게 막 생물이 있는데 얘네를 자르면 얘네가 되나? 안녕하세요. 사장님, 이거 여기 있는 회 있잖아요. 여기 얘네가 잘라서 얘네가 되는 거예요?
네.
아, 그래요? 오늘 한 거예요?
참치만 업체에서 들어오고 나머지는 다 저희가 해요.
네. 네. 아, 그래요?
네, 그런 안 난 건 다 폐기해버리고 다.
아, 당일이구나.
네, 당연히.
오. 저번에 초밥 먹어봤는데 회는 안 먹어봐가지고 먹어볼까? 지리 9,000원. 참돔, 광어. 광어 먹어볼까? 광어 국산이네. 광어 국산. 오. 마트에 흑돼지는 안 파나? 흑돼지. 흑돼지 파네. 청정 흑돼지. 흑돼지 있구나. 나중에 집에서 구워 먹어야겠다, 이거. 아, 이거 맛있겠다. 목살. 와, 닭발 못 참겠다. 안 되겠다. 오케이. 여기는 일몰이 약간 한라산 일몰 view네. 한라산. 갬성 차박 알지? 갬성 차캉스. 아, 닭발 진짜 너무 너무 맛있겠다. 먹어 이게. 오. 그리고 이제 탄산을 먹을 건데, 이게 이 하이트 제로 00 0.00인데 이게 무알콜이 있고 논알콜인데 얘는 무알콜입니다. 무알콜을 여기 보시면은 식품에 그냥 탄산음료로 분류돼요. 탄산음료로. 그래서 이거는 아예 알콜이 0이기 때문에 그냥 탄산음료로 보시면 됩니다. 먹고 뭐 운전해도 되고 뭐 임산부도 먹는 그런 거기 때문에 알콜이 아니라 그냥 탄산음료. 예. 전 이 회가 진짜 궁금했거든요. 왜냐면은 항상 그 마트에 물고기가 살아서 움직이는데 저게 해놓으면 어떤 맛일까 궁금했는데 진짜 객관적으로, 정말 객관적으로 한번 말해볼게요. 오늘 횟집에서 먹는 회랑 마트 회랑 진짜 객관적으로 딱 거짓 없이. 자, 한번 시식 정말 객관적으로 딱 두 점 집어가지고. 음? 어? 잠시만. 생각보다 너무 훌륭한데? 식감이 너무 좋은데?
음? 일단 두께가 모르겠어요. 제가 지금 두 개씩 먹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일단 두께가 도톰하니 식감이 일단 너무 좋고, 솔직히 말해서 갓 떠서 사 먹는 그런 광어랑 비교했을 때 제가 입맛이 별론지 모르겠지만 솔직히 큰 차이 없어요. 솔직히 좀 괜찮은데? 한 번 더. 응? 괜찮습니다. 저는 괜찮아요. 저는 합격. 제 기준에는 완전 합격. 아, 누가 만약에 저한테 이거 블라인드 테스트를 해서 회 여기 횟집에서 사왔다 이러면은 저는 오, 맛있는데 잘 사왔다, 어디서 샀어? 이 정도로 말할 만큼 맛있어요, 진짜로. 지금 이제 닭발 어느 정도 닭발 솔솔 냄새가 나면서 나는데, 닭발은 뭔가 제가 기대하는 그런 불맛 나는 닭발까지는 안 될 것 같아요. 약간 소스가 약간 불맛 느낌보다는 달짝지근한 그런 느낌의 지금 풍기는 냄새거든요. 닭발은 불맛이 살짝 부족한데 그 외에 약간 칠리 맛? 그리고 닭발 본연의 그 매운맛? 그거는 되게 들어있어서 조금 더 익히면은 불맛만 좀 더 나면 괜찮을 것 같은데 약간 아쉬운? 그래도 좋은 게 닭발 식감이랑 크기 크고 매콤해요. 매콤해서 괜찮아, 괜찮아. 닭발은 한 중, 얘는 상. 예. 아니다, 닭발은 한 중상, 얘는 상보다 좀 더 주고 싶은데 상 플러스. 해 떨어진다. 해 떨어진다. 한라산 view구나 얘가 일몰이. 네, 오늘 이렇게 이제 뭔가 좀 이제 좀 저렴하게 이제 차크닉, 뭐 소풍 이런 걸로 좀 해봤는데, 제주 여행 이렇게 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제 장 봐와서 이렇게 밖에서 먹는 거 이런 느낌의 여행도 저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저는 이제 오늘 뭐 나름의 저만의 이제 피크닉을 잘 즐겨봤고, 오늘 영상은 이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긴 영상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